안녕하세요. LA아줌마 sophia입니다. LA에 살고 있는 딸 둘의 엄마입니다. 아유, 너무 식상하죠? 이거 인트로를 좀 어떻게 멋지게. 그 LA아줌마 블라블라에는 어떤 식으로 제 소개를 하는 게 좋을까요? 아 참, 제가 이 LA아줌마 블라블라 수다 채널에 플레이리스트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그럼 처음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냥 1편, 2편, 3편, 4편 이렇게 갔는데 이제 100회를 넘어갔잖아요. 근데 101편 이렇게 하니까 좀 어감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이제 100회, 101회, 102회 이렇게 바꿨어요, 말을. 그런데 어떤 분들은 저희 이 블라블라 수다 채널에 아이들 교육에 좀 도움이 될까 하고 비디오를 찾으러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미국 생활에 대해서 궁금해서 그렇게 또 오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이렇게 그룹 지어가지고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따 시간 되시면 한번 보시고요. 제가 뒤에서부터 이제 최근 비디오부터 플레이리스트에 넣기 시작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혹시 제 비디오를 이렇게 보시고 아, 요런 카테고리를 하나 만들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댓글에 알려주시고요. 저한테는 요 엄지척이 어떤 면에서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비디오를 보시면 이걸 눌러주시면 또 다른 사람들의 어떤 비디오를 볼 때 이렇게 컴퓨터에서 뜨거든요. 그 관련 비디오로, 또는 셀폰에서는 위에 이렇게 비디오를 보다가 밑에 뜨잖아요. 그래서 관련 비디오를 뜨니까 엄지척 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지난주에는 애슐리가 일주일 동안 집에 있었습니다. 바로 조기 <laughs> 침대를 주둔을 하고 있었습니다. 요번에 온 이유가 뭐 다른 데로 튈 수도 있었겠죠. 친구들이랑 놀러 갈 수도 있었겠고. 그런데 5월에 차를 아빠 거를 물려주기로 했기 때문에 아빠랑 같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대학교 1학년이 되는 그 전 방학 동안에 아마 운전면허를 땄을 거예요. 근데 아빠 차로 아빠랑 같이 연수를 해라. 왜냐면 제가 일요일 날은 이제 일을 하기 때문에 일요일 날 아빠가 쉬니까 일요일 날 아빠랑 같이 연수를 해라. 그렇게 해서 이제 그때 그렇게 <laughs> 딱 몰았어요. 미국은 자기 차를 갖지 않으면 사실 굉장히 생활하기가 불편합니다. 뉴욕 빼고는, 뉴욕은 뭐 거기 택시, 뭐 지하철, 뭐 이런 것들, 메트로 그런 게 그나마 잘 되어 있지만 LA는 차가 없으면요. 요즘에 우버 타고 다니죠. 우버 풀을 하면은 이제 다른 사람이랑 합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있는데, 뭐 좀 가까운 거리도 뭐 5불에서 10불, 10불 정도 하니까 그냥 비싼 편이에요. 코리아타운, 우리 집에서 만약 코리아타운을 간다 그러면 10마일인데요. 10마일이 한 미니멈 15불? 아마 18불 정도 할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그 콜택시 개념인데 비싸고요. 그 다음에 버스나 뭐 그런 것들도 되게 이렇게 커넥션이 잘 안 돼 있어서 많이 기다려야 되고, 여하간 애슐리는 여태까지 차가 없었고요. 이게 이제 고등학교 10학년 정도부터, 그러니까 만 16살 정도부터 면허를 딸 수 있는데, 처음 면허를 따면 1년은 다른 사람을 태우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친구들도 사실은 올리비아를 <laughs> 태워주지 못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딱 기다리는 애가 있고, 한 6개월 지나면 이렇게 해가지고 태우는 애들도 있고, 근데 이제 11학년이 후반대로 가면서 애들이 거반 그 1년 그게 다 풀어져가지고 이제는 막 태워주고 그래요. 고등학교 때 우리 애들이 차가 없어도 살 수 있는 이유는 저희 집에서 학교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사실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인데 죽어도 안 걷죠. 그거 있잖아요. 왜 걸으면 그 바람 냄새가 몸에 배는 거. 그게 싫은 거야. 그것도 있고, 그냥 뭐 햇빛이 좀 뜨거워? <laughs> 뭐 이런 것도 있고, 애들이 좀처럼 안 걸으려고 그래요. 나 같으면은 운동되게 걷겠다. 근데 뭐 나도 엄마가 집에서 놀면 <laughs> 그냥 나를 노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내가 노니까 아침에는 자기를 데려다주고 자기를 데리고 와야 되고, 그래서 사실은 한 애들이 오는 시간에는 항상 집에 있었고요. 옛날에도. 만약에 이제 내가 무슨 일이 있다 그러면 내가 find your ride, find your way home. 그러면은 친구한테 데려다 달라고 하거나, 좀 저학년일 때는 심지어 친구 엄마가 데리러 오면은 그 차를 타고 이렇게 걔네 집에 가는 길에 똑 떨어뜨리면 돼요. <laughs> 우리 집이 너무 학교에서 가까웠기 때문에 잠깐 학교에서 나와서 우회전했다 좌회전했다 똑 떨어뜨리면 돼요. 그렇게 해도 집에 오고 그랬었죠. 근데 이제 요즘에는 4시, 3시 50분 정도에 이제 나한테 전화해서 엄마 데리러 오라고 그래야 되는데 삭 기다리는 거지. 나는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예를 들어서 3시 40분인데 비디오를 찍을까? 아, 좀 이따 또 올리비아가 전화 오면 또 나갔다 와야 되지? 막 이러면서 안 찍고 기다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laughs> 뺑 하고 <laughs> 벨을 눌러. 친구 차 타고 이미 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애슐리도 12학년 때까지 웬간 애들이 다 태워다 줬어요. 게다가 이제 12학년에 학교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파킹을 할 수 있는 애들은 카풀이 되는 애들만 그 학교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혼자 이렇게 차를 갖고 들어가는 애는 학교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애슐리는 내가 학교 가다가 너를 픽업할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2학년 때 같은 경우에는 더 <laughs> popular해. 이런 애들이 너무 소중한 거지. 굳이 이렇게 돌아가서 걔를 데리고 오지 않고 학교가 가까우면서도 이렇게 딱 해가지고 데려갈 수 있는 애가 주변에 있는 게 좋은 거죠. 그래서 경쟁이 일어나기도 <laughs> 했었어요, 애슐리는. 그래서 솔직히 애슐리가 12학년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차가 필요 없었고 차도 없었고, 이제 아버지가 차를 두고 가셨는데 그 차가 1년, 2년 정도까지 간 것 같은데 제가 차를 두 개를 <laughs> 탔었어요. <laughs> 제 차를 주중에 타고 또 일하러 갈 때는 또 아버지 차를 타고 이게 계속 세워놓을 수가 없으니까 막 이것저것 번갈아 가면서 타고 그랬는데 그거를 이제 팔았죠. 자동차세하고 자동차 보험하고 그런 걸 계속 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처분을 해서 우리 집에 딱 어른만큼 할머니, 아빠, 엄마 차만 딱 있으니까, 게다가 옛날에는 아빠의 또 크다란 그 하얀색 밴, 크다란 그 밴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2017년에 좀 해프닝이 있었어요. 밖에 행길에 세워놨었는데 도난을 하려고 <laughs> 정말 웃기게 차 옆에 락을 다 뜯어놓고 차 이렇게 하면 핸들 있고 이 밑에 있잖아요. 거기에 마치 그 해골 바가지처럼 안에가 다 보이게 여기 다 뜯어놨더라고.
네, 우리 집에 상업용 밴이 있는데 남편이 한국 갔다 오니까 이걸 이렇게 누가 해놓고 가서 처음에는 뿅뿅이가 안 먹히더래. 그래가지고 좀 두 줄을 그냥 세워놓고 가니까 뭐 좀 많이 더러운데 뿅뿅이가 안 되길래 딱 와보니까 이것도 이렇게 되고 문은 그냥 열리고. 그래서 문을 열어보니까 문이 이게 삥삥이가 안 되더래. 그래서 여기 이렇게 다 부셔놓고 저기다가 던져놓고, 그러니까 그냥 해코지한 거지, 차를. 양쪽에서 문을
경찰이 와서 보고도 그러고 또 이 차량 수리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보고 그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전선을 해가지고 찌직찌직 해서 부렁 차 이렇게 <laughs> 하려고 하는 이렇게 차를 시동을 거는 그걸 못한 기라 이 바보가 또 그렇게 다 뜯어놓고 차를. 그래서 그 차를 굉장히 오래됐는데 <laughs> 15년 된 상업용 밴을 저희가 또 처분을 했습니다. 거의 가격도 안 나오고 그래서 그냥 아는 애, 그 창고에 일하는 애한테 아주 헐값에 넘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차가 뭐 여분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딱 3대. 애슐리는 대학교를 뭐 동부로 간 것도 아니고 중부로 간 것도 아니고, 사실 뭐 그렇게 되면 더 차가 없어도 되나? 근데 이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때부터 운전하고 다니니까 일단 차가 있게 되죠. 그러니까 그런 애들 집에는 사실 차가 한 대가 여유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는 그 엄마도 어떤 날은 딸 차 타고 나오고 어떤 날은 자기 차 타고 다니고 그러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차가 한 대씩 여유가 있으니까 이제 방학 때 오면 걔네들은 차가 있고, 그럼 걔네들이 차가 있으면 애슐리를 당연히 데려오고, 어떨 때는 우리 집 여기에다가 지네들이 모이는 장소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오는 애, 저쪽에서 오는 애, 이쪽에서 오는 애가 다 여기다 차를 두고 한 대로 어디 멀리 이렇게 간다든가. 그래서 애슐리가 여태까지 사실 차가 굳이 필요 없었어요. 뭐 방학 되면 또 뭐 친구들 만나면 친구들이 데려오거나, 내가 <laughs> 노니까, 아유 참 놀진 않는데 말이죠. 노니까 내가 어디까지 달라 그러면 데려다 주기도 하고, 뭐 우버를 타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슬슬 불만이죠. 자기도 방학 때라도, 겨울방학 때라도, 아니면 겨울방학도 딱 달랑이 아니라 한 달이나 됐었죠. 그 다음에 뭐 여름방학 그럴 때 지가 기동력이 없으니까 어디를 뭐 나다니지 못한다는 그런 게 있어요. 이번에는 이제 여름에 학교에서 지낼 것 같아요. 그 연구소, 저번에 이렇게 <laughs> 갈등 있었던 그 연구소. 그래서 이제 자기가 선택한 연구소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아주 재밌는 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사실 막 밥 먹으면서 한번 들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생각은 안 났는데, 엄마하고 아이가 한 3, 4살짜리 아이 둘을 이제 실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설문지를 작성을 하게끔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을 오게 되는데 아이하고 엄마하고 서로 다른 데서 인터뷰 같은 걸 하면서 이렇게 실험하는 거죠. 실험하고 애하고 이렇게 질문하고 이런 걸 하는데, 그거를 그 사람들이 두 번을 하면 150불 정도 받는다나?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얘네들은 자료 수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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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을 했을 때 이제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 뭐 이런 거. 그리고 부모도 아이가 대답하는 걸 보기도 하고 또 안 보고 자기가 인터뷰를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는데 그게 학기 중에 다 안 끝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름까지 하고 여름에 그거를 자료를 뭐 인풋을 하는 거를 하든지 아니면 계속 인터뷰를 할 거지, 인터뷰를 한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에 10주를, 여름방학을 10주면 4주, 2달 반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름 내내죠. 2달 반을 학교에 남아 있어야 되는데 학교 안에 기숙사는 아니고 학교 밖에 무슨 아파트를 구하거나, 그래서 또 그런 목적으로 학교에 남아있는 애들이 이제 있어서 걔네랑 좀 팀을 해가지고 룸메이트를 하고 뭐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가 거기 있으면 매일 학교를 출퇴근을 <laughs> 해야 되면 우버를 타고 다닐 수는 없는 거라. 그래서 이제 차가 있어야 되고, 이제 때가 됐구나. 그래서 아빠가 2010, 2011 하여튼 그때 샀는데 그 차를 이제 물려주기로 했어요. 쏘나타거든요. 이제 제 차로 일단 요번 지난주에 연수를 했습니다. 제가 그랬죠. 엄마가 운전하는 스타일이 있고 아빠가 운전하는 스타일이 있는데 너한테 내가 하는 방법의 중요한 부분을 내가 꼭 얘기를 해주고 싶다. 그래서 일주일 내내 어딘가를 갔어요. 뭐 피트니스에 운동, 애슐리가 운동하는 거 되게 좋아하니까 운동하러 갔다가 거기서 다시 집에 왔다가 다시 쇼핑몰에 점심 먹으러 갔다가 그걸 계속 했었어요. 그래서 내가 진짜 일주일 정도를 애한테 운전대를 맡기고, 근데 이제 처음 하루 이틀 정도 딱 그러더라고. 아빠는 자기한테 <laughs> 화를 내고 소리를 질렀는데 엄마가 그래도 낫다는 거야. 내가 왜 화가 안 나고 왜 <laughs> 소리를 안 지르고 싶었겠어. 근데 그러면 얘가 딱 이제 나랑 안 할 것 같아서 거기까지도 나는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면 아빠에 대한 <laughs> 그런 컴플레인을 했으니까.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아빠랑 운전을 했을 때는 진짜 핸들 처음 잡아보는 애가 막 이렇게 나랑 할 때도 그랬는데 우회전을 하면 우회전을 너무 빨리 돌면 어떻게 되겠어요? 뒷바퀴가 인도로 올라간다니까? 그래서 내가 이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90도로 가듯이 가라. 아웃사이드로 돌아라. 이렇게 이렇게 크게 돌아라. 나가지는 말고. 항상 레인 안에서 운전을 해라. 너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지 않아도 된다. 우회전을 한다. 뭐 이런 건데 오늘까지도 오늘 학교에 이제 가는데 걔가 쭉 한 50분을 학교까지 운전을 하고 갔는데 그게 제가 누누이 계속적으로 하는 말이 레인 안에서 운전을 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된 일인지 그게 이제 저희는 초보자의 마음을 이미 잊어버렸기 때문에 자꾸 오른쪽으로 붙네요. 이게 carpool lane이라서 중앙 분리대가 쭉 있는 그런 길로 갔는데 사실 옆에 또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차선도 꽤 넓고 근데 자꾸 오른쪽으로 붙으니까 나는 <laughs> 내가 불안한 거야. 그래서 너무 오른쪽에 붙었다. 그리고 가다 보면은 이렇게 라인에 뭐가 이렇게 돌 같은 거 박혀 있는 그런 거 있거든요. 그러면은 차가 그 바퀴가 뚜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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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간다고요. 그러니까 확실하지.
자, 봐. 너 밟았잖아. 문제는 자기 라인에서 가야지 사고가 혹시 나도 자기가 내는 게 아닐 테니까 뒤에서 받거나 뭐 옆으로 오거나 그러면 조금 덜, 뭐 피해도 <laughs> 덜한데 이게 넘어가서 무슨 사고가 나면 자기 책임이니까 그것 때문에 좀 힘들었었어요. 그거 얘기하는 거. 그다음에 물론 이제 차마다 이렇게 밟는 게 다 틀리잖아요. 그 페달의 느낌이랄까? 악셀레이터를 얼마큼 밟아야지 차가 이렇게 잘 나가느냐. 그게 익숙치 않아가지고 그랬는데 뭐 그런 건 내가 그거는 이 차는 조금 무겁다. 엄마 차는 무거우니까 조금 처음에 갈 때 이렇게 완만하게 해서 계속 깊게 밟아줘야지 이렇게 쭉 이렇게 간다고 뭐 그런 거 가르쳐주고. 그래서 좀 애슐리를 운전을 시키고 같이 돌아다니느라고 지난주에 비디오를 못 찍었어요. 거의 한 개도 못 찍은 것 같은데요. 못 찍어서 지난주에 그 올리비아 학교에서 가스펠 콰이어 했던 그 소울 충만한 이거였나? 이거였나? <laughs> 하여튼 거기에 가서 찍어온 거를 올렸는데 그냥 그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나 좀 이렇게 음악 좋아하시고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면은 그냥 이렇게 듣고만 있어도 노래 부르는 거를 모션만 봐도 저는 왠지 그냥 제가 편집을 하면서 자꾸 눈물이 글썽거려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은 거를 보면은 왜 또 이렇게 눈물 글썽, 나이가 들었나 봐. 요즘에 자꾸 눈물이 <laughs> 글썽거려. 그래서 눈물이 좀 글썽글썽 거리는 모멘텀이 몇 번 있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그때 바빴고요. 지난 토요일 날 이제 여러분 제 그 <laughs> 유튜버 친구 중에서 홍콩 아가씨 생각나시나요? MyTopThingsss 채널에서 제가 볼티모어도 같이 여행 갔다 오고 제너레이션 뷰티 칵테일 파티에도 나왔었고 그랬는데, 하여튼 홍콩 아가씨랑 같이 이제 점심 약속을 했는데 일레인이 우리 애들도 데리고 오라고. 그래서 아 그래? 이제 자기가 산다고 그랬어요. 마켓에 가서 이렇게 텍스트를 하면서 올리면 바쁠 거야. 그래서 왜? 그래서 일레인이 점심 먹자는데 토요일 날 그랬더니 자기 간대. I'll go. <laughs> 그래서 약속을 일주일 전에 해놓고 애슐리가 왔는데 애슐리한테 일레인이 먹고 싶은데 아무데나 예약을 하라고. <laughs> 그래서 올리비아가 예약하기로 했고 우리는 갈 거야. 근데 뭐 일 있으면 안 가도 되고 그랬더니 자기도 간대. 그래가지고 가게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재밌는 그 만남이었는데 일레인은 저랑 친구인데 <laughs> 애슐리는 20살, 일레인은 27살. 7살 차이인 거야. 그래서 일레인이랑 밥도 먹고 또 일레인 집에도 놀러 가고 그랬었습니다.
나중에 mytopthingsss 채널에 일레인의 집에 갔던 비디오가 나올 텐데, 일레인 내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홍콩 아가씨잖아요. 홍콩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레인 비디오는 다 중국말로 하는데 English subtitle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저를 좀 인터뷰를 하겠다고, 그래서 학교 프로젝트에 나를 인터뷰를 해서 이렇게 비디오를 만드는 거를 하겠다 그래서 그냥 해준다고 했어요. 그러고선 가가지고 뭐해, 내가 뭐, 나 뭐에 대해서 뭐 이민자? 그랬더니 아니, 뷰티 <laughs> 유튜버의 삶, 자기의 사생활과 자기의 또 가족에 있는 일과 그리고 유튜버의 이거 밸런싱을 어떻게 하는지 뭐 이런 거를 찍겠다고 그래서 인터뷰 해주고, 대신에 내가 딱 그랬지. 그러면 나는 너의 백장을 좀 봐도 되겠니? 그 일레인이 한쪽 벽면이 다 옷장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유리로, 그래서 샤넬 백이 쫙 있고, 처음에는 이렇게 있었겠죠. 그러다가 지금 사선도 아니고 <laughs> 옆으로 있어. 그 백을 좀 내가 찍어도 되겠냐고 그랬더니 오케이를 했어요. 그래서 백을 찍었는데 사실은 개수를 세어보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개수를 본인도 아마 모를 거야. 개수를 못 세어봤어요. 너무 딱 보자마자 사실은 좀 질렸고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못 세어봤어요. 나중에 비디오를 이렇게 하면 제가 이렇게 이렇게 비디오 훑거든요. 그러면 얼추 세어볼게요. 근데 문제는 한쪽 벽면이 있었는데 그게 모자라니까 위를 늘렸고 <laughs> 그 다음에 옆쪽 벽면에 또 놨어요, 장을. 그래놓고 나보러 이쪽 벽면에 요만큼 공간이 남았다는 거야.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또 살 수 있으니까. 그런 비디오가 이제 나올 거고, 참 3월에 미니멀리즘 제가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러분 같이 합시다 막 그거를 막 빵빵빵빵 이렇게 <laughs> 못하고 1일 2일 거 딱 해놓고 좀 밀렸어요, 제가. 그래서 1일에 1개 버리고 2일에 2개 버리고 3일에 3개 버리고 이런 식으로 개수를 계속 늘려나가는 거죠. 오늘이 19일인데 제가 아마 16일 거까지 했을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는 15일까지 16일까지는 부피가 많이 나가지는 않았지만 항상 저기 어딘가에 이렇게 끙 하고 있는 애들이 있었거든요. 저 어렸을 때부터 모았던 액세서리, 시계, 이런 것들이 그냥 대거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청소하는 사람들이 <laughs> 쓸만한 거 갖고 갔고 그냥 나눠줘 버렸어요. 애슐리하고 올리비아도 엄마 이거 진짜 버려? <laughs> 그래서 내가 이거 메모리인데? <laughs> 아, 메모리 됐어. <laughs> 메모리를 다 갖고 있어봤자 이 메모리를 뭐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그냥 메모리는 그냥 나중에 기억 안 나면 끝인 걸로.
그리고 막 태국에서 사온 뭐 조그만 지갑 뭐 이런 거 쓰지도 않아. 근데 이게 문제는 내가 안 쓰면 우리 애들이 쓰면 좋겠는데 걔네들도 이렇게 보고 아 <laughs> 이렇게 되니까 뭐 내가 굳이 그걸 할 필요가 없더라고. 뭐 예를 들어서 신랑 회사 다닐 때 그 회사에 그 마크 배지 있죠. 핀 그런 거 3개 나오고 <laughs> 저 중학교 때 이런 명찰이랑 그런 거 나오고 막 그런 거는 안 버렸는데 하여튼 아직 그 미니멀리즘 그걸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뭐 3월 20 며칠 이렇게 이시면 4월부터 하셔도 되고요. 4월 1일, 4월 2일 이렇게 시작을 하셔도 되고, 예, 그게 나을 것 같네요. 3월 22일 뭐 22개를 버리는 걸 맨 처음에 시작하면 그건 진짜 어렵습니다. 하나 버리고 또 2개 찾아서 버리고 그거는 또 하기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3월이 지나서 4월이 되면 제가 그거를 어떤 걸 제가 처분을 했는지 쭉 이렇게 사진을 찍어놨으니까 보여드릴 거고요. 3월이 이렇게 흘러가니까 되게 마음이 그러네요. 제가 3월 25일이 생일이어서 작년에 좀 기회가 너무너무 좋아서 처음으로 기아 자동차에서 invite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기아 자동차 행사를 갔는데 그게 마침 LPGA 그 골프 대회 칼스바드에서 하는 건데요. 기아 클래식에 갔는데 그 주말에 제 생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모인 그 모든 인플루언서들하고 <laughs> 그런 분들이 생일 케이크도 오다해 주시고 그랬는데 요번에도 또 25일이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생일을 나고 올 것 같고, 사실은 미국에서 살면서 생일 조용하잖아. <laughs> 나는 내 생일날 일한 적도 있어요. 그냥 일하러 가고 그냥 any other day 그냥 다른 날하고 똑같았어요. 뭐 좀 몰라. 나는 그렇게 우리 집은 그 가족 외식을 자주 하거나 그런 편이 아니어서 뭐 내 생일날 뭐 외식을 한다든가 뭐 그런 것도 거의 없었던 것 같고, 뭐 생일 선물에 <laughs> 대한 것도 그닥 누가 이렇게 선물을 챙겨주거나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애들도 자기가 이제 돈이 안 버니까 그리고 차가 없으니까 엄마의 생일 선물을 사러 가려면 엄마랑 같이 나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게 항상 좀 그랬는데, 작년에는 또 좀 약간 집에서 떨어져 나와가지고, 좀 이렇게 축하를 받는 그런 걸 오래간만에 하니까 좀 좋았었어요. 근데 여하간 좀 어디를 이렇게 갔다 온다는 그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국에 11월에 갔다 오긴 했어도 지금 1월, 2월, 3월 계속 이렇게 유튜브 하면서 지금 집에서 열심히 뭔가를 하고, 애들 보고 진짜 애들 운전기사 노릇하느라고 어디 뭐 멀리 못 가고 그랬었는데 3월 24, 25 토요일 일요일에 칼스바드에서 열리는 LPGA 기아 클래식스 거기에서 갈 겁니다. 작년에 저 보신 분 저를 또 그러면 <laughs> 아는 체를 해주시고요. 뭘 보내세요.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댓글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거기에 있을 겁니다. 그 18번 홀 여기 이렇게 부스같이 생긴데. 그러면 저 또 보죠. 요번에는 좀 사진 좀 찍읍시다. 그날은 뭐 서로 이렇게 인사만 하고 이렇게 쑥, <laughs> 아, 예, 아, 예, 예. 그러고서 이렇게 그랬던 것 같아서 좀 많이 섭섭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인증샷도 좀 찍기로 해요. 2018년에 4분의 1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쩜 이렇게 빨리 가죠? 여태까지 계획하셨던 일 아직 못하신 게 있다면 괜찮아요. 늦지 않았습니다. 4분의 1밖에 안 지났습니다. 우리가 뭐 막판 한 달을 남겨놓고도 그때 시작할 수도 있는 거니까 뭐 그때까지 미루지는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시려고 했던 일들 중에서 아직 시행 못하신 것 있으면 하시고요. 잠깐만, 연초에 제가 비타민 먹기, 운동하기, 아침 먹기. 아직은 뭐 확 손을 놓지는 <laughs> 비타민 먹기가 좀 잘 안 되고 있는데 아직 손을 놓지는 않았어요. 간간히 이렇게 먹을 때도 있어요. <laughs> 그 홍삼 그 캡슐 그거 먹고 그다음에 비타민, 종합 비타민 먹고 아침은 좀 먹으려고 하는 편이고요. 요즘에 시리얼, 오늘도 아침에 시리얼 먹었고 그다음에 운동하는 거 조금 횟수를 한 번 더 늘리면 좋겠지만 그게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일주일에 2번 정도 끽 해야 <laughs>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한 3번 하면 좋겠네요. 여러분도 신년에 계획하셨던 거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이 비디오 좋으셨으면 엄지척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